자, 어느 날부터 갑자기 다리가 저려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디스크 끼가 좀 있네요. 이런 얘기를 듣고 허리에 주사를 몇 차례 맞습니다. 근데 증상은 낫질 않죠. 그래서 정확한 원인을 찾기 위해서 엠알아이까지 시행을 해봤는데 특별한 원인이 없습니다. 디스크는 정상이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렇게 원인을 찾지는 못했지만 증상 치료를 위해서 뭐 리리카, 가바펜틴과 같은 약을 먹어보고 물리치료, 도수치료까지 받아봅니다. 그런데 증상은 조금 좋아지는 것 같더니 다시 제자리예요. 답답한 마음에 다른 병원에서 근전도, 신경전도 검사까지 받아봤지만 다리 쪽에 있는 신경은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일단 약을 좀 추가를 해줬는데 약을 보니 우울증 약과 간질약이 섞여 있어요. 그렇게 증상은 조금 좋아지는 것 같긴 하지만 여전히 이 원인 모를 저림과 통증으로 인해서 마음은 괴롭습니다. 그렇게 계속 인터넷에서 나의 질환에 대해서 찾고만 있죠. 자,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대부분 분들이 다리가 저리다고 얘기를 하면 디스크를 떠올리고 이에 대한 검사나 치료를 받게 되는데 진단이 나오지 않게 되면 참 답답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원인은 모르겠고 증상은 낫질 않고. 자, 이런 경우에는 신경포착 증후군의 가능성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